자, 요 문제 봐봐. 요 문제 보면 두 점 사이 거리는 어, 최단 거리가 두 점 사이 거리다. 그걸 약속한 거야. 여기 A점 좌표를 요거 마이너스 일, 영 이렇게 잡고 여기 B점 좌표를 이, 사 이렇게 잡으면 이때 점 P가 있어서 여기 X, Y인데 지금 에이피 길이 요 앞에 있는 요 놈이 바로 에이피 길이를 얘기하는 거야. 더하기 요 뒤쪽에 있는 요 놈은 요 비피 길이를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어, 요 비피 길이 이 합의 최소값이 얼마냐 물었어. 그러려면 요 놈이 어떻게 해야 될 때 최소가 돼? 이거 요렇게 연결하는 요 선분 위에 점 P가 요렇게 올라올 때 최소가 되지. 그래서 요 최소값은 결국 에이비 길이가 되는 거야. 선분 에이비 길이가 되니까 어, 답은 오가 되는 거예요. 이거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면. 자, 용문고등학교 기출문제 봐봐. 요 문제 비슷한 문제야. 요 주어진 식, 요식 완전제곱식 형태로 이쁘게 바꾸기 위해서 앞에 루트 이를 묶어, 이를 묶어서 이렇게 밖으로 빼겠어. 그럼 앞에 남는 게 여기 루트에 여기 남는 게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분의 일 요놈 남고 더하기 요 뒤에 거는 루트에 a제곱 마이너스 칠 에이 플러스 이분의 구, 이분의 이십구 요렇게 남겠네. 자, 그랬을 때 요놈 다시 보면 루트 이에 요 안쪽에 루트에 이게 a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되고 더하기 사분의 일 이렇게 나오고 더하기 뒤쪽 거 다시 루트에 이게 a 마이너스 이분의 칠의 제곱 이렇게 남고 완전 제곱식 형태로 바꿨기 때문에 이게 뒤에가 사분의 구가 있어야지만 이분의 이십구가 되지. 저렇게 바꿔놓고 나서 생각하면 어, 이때 A점 좌표로 가능한 거는 두 가지 가능해. 요게 이분의 일, 사분의 일이 제곱해서 나오는 거는 뿔마 이분의 일 요놈이 가능하고 B점 좌표로 가능한 거는 이분의 칠, 뿔마 제곱해서 사분의 구가 나오는 거 이분의 삼 이렇게 볼 수 있고 이때 P점 좌표 A, 영 이렇게 볼 수 있어. 자, 그래서 요 뒤에 있는 요 놈이 요 놈이 에이피 길이 더하기 비피 길이가 되는 거야. 자, 이거 좌표 평면상의 그래프 잠, 잠깐 그리면 X축 잡아서 여기에 x equal 이분의 일 요놈 점 잡고 그 다음에 다시 여기다가 다시 x equal 이분의 칠 이렇게 잡았을 때 A점 좌표로 가능한 게 여기 하나 이분의 일 콤마 플러스 이분의 일일 때 여기 X축 대칭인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 하나 가능하고, B점 좌표로는 여기 이분의 삼 Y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렇게 가능해. 자, 그랬을 때 P가 X축 위에서 움직인단 말이야. 그랬을 때 어, 요 길이 P가 여기 있을 때 요 길이 더하기 요 길이 구할 때는 요거 대칭시켜서 구하면 되고, 어, 다시 뭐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 때도 마찬가지로 하나 X축 대칭하니까 결국은 어떤 모습이 되냐 하면 요놈 요렇게 연결한 요 직선 모습이 최소값이 돼. 또는 요놈 요렇게 연결했을 때도 최소값이 되겠지. 그래서 점 P는 결국 여기 X절편을 얘기하는 거예요. X축에 대해서. 자, 그러면 우리가 최소값 구하기 위해서는 어, 여기 요 점을 A를 잡고, 이제 길이는 똑같으니까 요 점을 B라 잡으면 A점 좌표 이게 이분의 일 콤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잡을 수 있고, B점 좌표 이분의 칠 콤마 플러스 이분의 삼 이렇게 잡을 수 있겠네. 자, 그래서 우리 알아낸 거, 요 뒤쪽 길이의 최소값은 얼마가 되냐면 여기 루트 이 있고 요 거리의 최소값이니까 요렇게 되고, 요 거리의 최소값 구하면 이거 빼면 삼이고 이거 빼면 이기 때문에 삼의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 요거에다 루트 씌운 놈이 바로 최소값 m이 돼. 자, 문제에서 m제곱 물었으니까 m제곱 값을 먼저 구할 수 있어. 요게 루트 이십육을 제곱하는 거니까 이십육이 m제곱 값이 돼. 이제 a 값만 구하면 되겠네. 자, a 값 구하려면 요 파란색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돼. 직선의 방정식 y는 x 변화량 이거에서 빼면 분모 삼분의 y 변화량 이니까 이렇게 되고, x에다가 여기 이분의 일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오려면 여기가 어 육분의 오가 있으면 되겠네. 따라서 우리 A점 좌표 구할 수 있어. 이게 영 되는 값 구하는 거니까 A점 좌표는 이게 사분의 오가 나오겠네. 사분의 오 이렇게 나와. 자, 그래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 이 곱하기 m제곱 곱하기 a 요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요거 약분하면 여기서 이 남고 또 약분하면 여기 십삼 남으니까 십삼 곱하기 오 하면 육십오가 돼서 답이 오 번이야.